네, 오늘 우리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어, 고등마을 친구들, 또 오늘 교회 처음 나온 브이아이피들, 또 우리 목자님들과 함께 어, 요한복음 말씀을 가지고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설교 제목이요, 구글에 검색해도 나오지 않는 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여러분과 함께 볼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어, 어린 아이들이 이 죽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어린 아이들한테 물어봤어요. 유치원 또 초등학교 일 학년 이런 저학년 아이들한테 물어봤는데 그 영상 먼저 보고 난 다음에 우리 같이 말씀 계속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환이 그 형이 뭐 물어볼 건데 카메라 보고 대답해주면 돼.
네. 네.
맞지? 죽음이란 뭘까?
총 쓰고 활 쏘면 죽는 거.
음.
음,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그냥 죽는 거죠. 안녕, 빠빠이. 그냥 쓰러져가지고 이제 못 사는 거예요.
인생을 마무리 짓는 거라고 할 것 같은데요. 삶을 마무리 짓는.
죽는 거요? 그러면 하늘, 하늘에 가서 뼈만 묻어지고 사라지겠죠. 이 세상에서 사라지겠죠.
죽으면 어떻게 돼?
다 모르다고. 음, 하늘나라 가지. 하늘나라에 가요. <laughs> 어, 영혼이 떠들어서 귀신이 될 수도 있어.
영혼은 아마 하늘로 갈 거예요.
신과 함께라는 영화를 봤었는데 나쁜 사람의 죄를 밝혀가지고 그 죄에서 심판받는 거거든요.
지옥에 있는가 아니면 천국에 갈 것 같은데 어, 제가 천국에 갈 것 같아요.
하연이 죽으면 어떻게 돼?
음, 아무, 아무도 안 죽어. 난 잘 피해가지고 안 죽어. 귀신 되고 싶어요. 귀신 돼서라도 살고 싶어요, 전.
전 안 죽을 거예요. <laughs> 나중에 물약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안 죽는 약. 그러다 언젠간 죽겠죠.
저는 착하니까 지옥에 안 갈 것 같은데요.
죽음이 무섭거나 그러지 않아?
두렵기도 한데 죽음이 다가가기 전에 열심히 살면은 죽음에서 두렵지 않겠죠? 후회 없이 살아가면 되니까.
근데 전 죽고 싶지 않아요. <laughs>
왜?
죽으면 세상이 날 못 기억해주니까.
네, 어, 어때요 여러분? 영상을 보니까 여러분도 저런 나이 때 어렸을 때 죽음에 대해서 또 죽고 난 다음에 우리는 어느, 어느 곳으로 가는 것일까 막 그런 문제들을 생각해 본 적이 있죠. 아마 지금은 굉장히 바빠서 또 이미 교회 다니고 있어서 어떤 믿음이 있어서 저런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않겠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저런 질문들을 던져본 때가 있을 것입니다. 어, 제가 살다 보면 요즘같이 정말 많은 질문과 대답을 인터넷을 통해서 얻는 시대는 없는 것 같아요. 검색해보는 즉시 답이 막 우르르 쏟아져 나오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뭐 A는 B다, 무엇은 어디에 있다, 간단하고 즉각적인 답이나 자극적인 그런 대답을 머릿속에 기억하며 살지요. 그런데 인터넷으로 아무리 검색해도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또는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질문처럼 인류라면, 인간이라면 평생 동안 던져보는 질문, 내가 죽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되지? 천국과 지옥은 있나요? 신은 있나요? 죽은 이후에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나요? 여러분이 어렸을 때라도 혹은 지금 이 순간이라도 던져볼 수 있는 질문일 것입니다. 이 질문은 구글에 검색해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 질문은 세상 어느 책에서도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그 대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아야 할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은 유일한 길이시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길이 되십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대화를 하시다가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가까운 길이나 집, 뭐 여기 근처에 사는 분들은 수지 뭐 우리 교회에서 이마트 가는 길 정도는 검색하지 않고 그냥 갈 수 있죠. 한 번이라도 가봤던 길이나 가까운 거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굳이 알아보지 않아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서울 모처의 어느 곳에 있는 어느 빌딩에 가야 된다, 뭐 먼 지방에 있는 어느 곳에 가야 된다, 그러면 뭐 내비게이션을 키거나 어, 지도 앱을 찾아서 목적지 가는 방법을 찾아야 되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길이라고 말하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길이라는 이 단어는 어느 곳을 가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목적지 자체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내가 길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떤 목적지, 그 결국은 우리가 하늘나라를 말하는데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목적지이며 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 광고회사에서 머리를 밀은 남자의 뒤통수 사진을 이렇게 광고판에 올렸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이게 무엇인 것 같으세요?
어, 보는 사람마다 저 뒤통수를 보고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해석하는 것이 다르겠죠. 어, 패션업계 종사자들은 저 민머리가 헤어스타일의 하나라고 보았고요. 군인은 이제 곧 입대할 청년으로 보았고요. 의사들은 암 환자가 치료를 위해서 머리를 밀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저 사진은 탈모 치료 회사에서 탈모 전후 치료가 얼마나 잘 됐는지 보여주기 위한 사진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요즘 세상은 사람들이 내가 보는 대로 믿기 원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주장하길 원하고 그리고 다른 누군가에게 내가 믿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소개합니다. 팔십 세, 구십 세, 백 세까지 사는 고령 인생이 되면서 흔히들 사람들은 내 삶은 내 거야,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주인인 거야, 우리 삶은 그냥 즐기고 행복하게 사는 게 최고야, 이런 인본주의적 생각을 많이 표현합니다. 당신이 지금 즐길 수 있는 것을 하십시오. 당신만 즐거우면 됩니다. 지금 행복하지 않다면 그냥 그만두세요. 코로나 같이 어려운 시기에 뭐하러 그렇게 힘들게 삽니까? 그냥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마스크 벗고 싶으면 벗으세요. 그래서 미국이 큰 난리가 났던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냥 맛있는 한 끼 어떤 식사를 할까 알려, 알아보기 위해서 그냥 인터넷 검색하는 수준이 아니라 내 평생 동안 짧게는 하루, 일 년 혹은 오 년, 십 년, 그리고 내 인생이 마지막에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나는 어디로 가야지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평생을 걸어서라도 정확한 답을 찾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영혼의 마지막이 지옥이 아니라 천국에 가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하늘나라로 가기 위해서는 그 질문의 답을 정말 성실하게 찾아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요, 우리가 오늘 이 읽은 이 성경 말씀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예수님께서 직접 하고 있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몇 안 되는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은 어떤 상황이냐면 예수님이 여러분과 자기가 잘 아는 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제자들한테 나타나는데 그때 제자들 굉장히 두려웠고 떨었거든요. 자기가 믿었던 예수님이 실제로 죽었으니까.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진짜 부활한 건지 예수님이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나타난 건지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는 너희들이 있을 곳이 많이 있다. 삼 절에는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해 한 장소를 마련한 뒤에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가겠다. 그리고 사 절 너희는 내가 가는 그곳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다. 참 희한하지요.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분이 갑자기 나타나더니 마치 천국에 갔다 오신 것처럼 설명을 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가 평생 거할 수 있는 장소를 내가 마련해 두고 왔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다시 데리러 올 것이다. 나만 믿고 따라와라.
그랬더니요, 제자 중에 의심 많았던 도마라는 사람이 예수님한테 이렇게 반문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주님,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제가 알지 못하는데 저희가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랬더니 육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바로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처음 듣는 친구들은 사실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예수님이 자기가 길이고 자기가 방법이고 또는 목적지라고 지금 사람인데 하늘나라에 있는 것을 어떻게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사람이 그것이라고 말을 하느냐, 말이 안 되지 않느냐. 물은 물이고 불은 불이고 공기는 공기인데 물이 공기이고 물이 불이고 물이 지금 천국이다 이렇게 말하는 비유적인 표현인가 우리 의심할 수 있죠. 근데 계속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리고 예수님이 살으셨던 모습을 보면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다른 말씀에 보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미 이전에 제자들한테 알려주셨던 거예요. 너네들이 나를 믿어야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어야지, 너희, 너네들이 내가 너희 죄를 위해서 죽고 부활한 존재라는 것을 믿어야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셨던 거예요. 세상에 여러분, 아, 어디 서점에 가도 어디 출판사에 가도 천국 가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책은 출판된 적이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법에 대해서, 하늘나라 가는 방법에 대해서 적혀져 있는 책은 하나도 없습니다. 판매된 적도 없고요, 만들어진 적도 없어요. 왜냐요? 인간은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는지 그 방법과 그 능력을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지혜와 생각으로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길이시고 방법이고 목적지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을 예비하셨다고 말씀하시고 자신이 그 길이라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만이 천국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정답이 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 예수님이 진리이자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이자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앞에서 예수님이 길이고 방법이고 목적지라고 배웠습니다. 우리가 이것에 동의한다면 자연스럽게 무엇을 신뢰할 수 있냐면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 말씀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교회에 다닌다 이렇게 정의하는 것은 주변에서 친구들이 물어볼 거예요. 야, 너도 교회 다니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정말 몸이 교회를 다니냐고 물어보는 게 아니죠. 그 속뜻은 무엇입니까? 너 예수님 믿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나는 교회 다닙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문장 안에는 사실 크게는 세 가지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의 유일한 신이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 믿는 사람들의 기독교적 표현을 하자면 하나님이 신이라는 것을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이 생각하는 신이라는 범주 안에 들어올 수 없는 분이고요. 우리가 인간이 정의 내릴 수 없는 분입니다. 그분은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로 믿는 게 무엇이냐? 이 성경 말씀, 우리가 읽는 이 성경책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된 것이고 이것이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믿는 겁니다. 사실 성경을 읽다 보면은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이 천지만물을 만드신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요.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경우도 있고요. 하늘에서 불구덩이에서 떨어져서 사람들이 심판하는 장면도 있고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비로 홍수를 내리셔가지고 온 인류와 그 동물들을 심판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장면들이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믿는 사람들은 이 말씀이 사실이라고 믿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 세 번째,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이 뜻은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또 그분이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죄값을 대신 다 치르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가 그분을 믿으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예수님을 믿어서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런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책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신구약 육십육 권, 무려 천칠백오십사 페이지로 된 이 두꺼운 책을 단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하나님 나라에 가는 축복을 얻게 하셨다는 겁니다. 기독교 역사는 이미 오랜 시간 동안 이것을 주장해왔고 증명해왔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전 세계 무역의 삼 점 삼 퍼센트를 어, 차지하고요. 화 오천구십억 달러, 한화로는 무려 오백칠십오조 오천억 원을 기록하는 산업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금액이 일 년 동안 돌아가는 산업이라고 합니다. 이거 무슨 사업이냐? 바로 명품을 까-, 카피하는 짝퉁, 가짜 명품 산업입니다.
명품 산업이 실제로는 이 오백칠십오조 오천억을 뛰어넘을지는 모르겠으나 이 가짜를 만드는 짝퉁 산업이 오백칠십오조 원이라니 정말 어마어마한 것이죠. 우리나라 일 년 국가 예산을 뛰어넘는 금액입니다. 이 수백만 원, 수천만 원 하는 명품 백들이 있는데 이 장인이 한 땀 한 땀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물리적으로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많이 만들어야 두 개에서 세 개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브랜드의 백 같은 경우는 예약을 해도 십 년 이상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심지어 기다렸다가 그 예약이 소멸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만든 사람이 워낙 제한적이고 소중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진품을 만져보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사람들이 명품에 집착할까요? 그 명품백을 하나 갖고 있으면, 들고 있으면 아, 저 사람은 성공한 사람인가 보다, 저 사람은 부유한 사람인가 보다, 뭔가 그 사람의 명예가 올라가고 그 가방 자체에 가치가 있기 때문이에요. 진짜가 정말 가치가 있으니까 진짜를 따라한 가짜들이 막 생겨난 것이죠. 근데 이 논리를 가지고 제가 설명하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전 세계에 이 시대에 존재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힌두교, 천주교 이런 오 대 종교뿐만 아니라 각종 사이비 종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민속신앙, 토속신앙까지 포함하면 우리는 그 수를 셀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가장 많은 사이비 종교가 있고 가장 많은 유사 종교가 있고 가장 많은 짝퉁이 있는 종교가 무엇인지 아세요, 여러분? 그게 바로 기독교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기독교가 정말 진짜고 정말 진리이고 예수님이 길과 진리 생명이라는 이 말씀이 정말 참이기 때문에, 거짓이 아니기 때문에 가짜들이 수없이 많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만 육천구백팔십사 명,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육십여 년 가까이 공식적으로 집계된 북한에서 순교한 기독교 신자의 숫자입니다. 붙잡혔다가 탈출한 사람들도 있지만 그 숫자까지 포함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목숨을 걸고 삽니다. 여러분, 북한이 어떤 나라입니까? 지금도 밥 한 그릇 먹을 수 없어가지고 배고파가지고 굶어 죽는 나라가 북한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 때문에 목숨을 잃은 겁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자면 생명을 걸고서라도 내 영혼을 위해서 내 평생을 걸고서라도 믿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 기독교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뭐길래 목숨까지 버리면서 믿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길과 진리, 생명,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이끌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시기가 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질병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됐고요. 그 질병의 두려움, 그 원인이 무엇이냐? 질병을 통해서 우리가 언젠가는 죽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면 즉시 사망할 수도 있고 그 폐균이 여기 몸속에 계속 잠식해 있다가 다른 병으로 발병을 해서 죽을 수도 있다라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마스크를 벗지 않고 심지어는 어, 어느 공공기관이나 다른 곳에 돌아다니지 않고 가정에서 이렇게 가둬서 살 수 있는 그, 그런 방법을 찾는 이유가 무엇이냐? 내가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죽지 않기 위해서, 죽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많다라는 것이죠. 아마 여, 저와 여러분들은 젊은 편이고 어린 편이고 여러분의 나이가 청소년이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멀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천십사 년 사월에 일어났던 세월호 사건을 떠올려 보면 사실 죽음은 언제 어디서든지 어떤 방법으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사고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끔찍한 사고를 맞이했습니다. 바로 안산 단원고 이 학년 학생들이 수학여행으로 떠난 배 세월호가 침몰하는 사건으로 수없이 많은 학생들이 목숨을 잃은 것이죠. 저는 그런데 그 사망한 친구들 가운데 정확하게는 그 부모님의 인터뷰를 통해서 예수님을 길과 진리 생명으로 고백한 그 신앙 고백에 있는 친구는 끝까지 소망이 있다라는 한 간증의 이야기를 들려고, 들리고자 합니다. 양온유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사남매의 맏이로 태어났고요. 이 온유는 아버지가 교회에서 사찰 집사님으로 일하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다니고 기독교 신앙을 가진 친구였습니다. 심지어 태명을 부모님이 부활이라고 지었다라고 합니다. 이 아버지의 벌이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고 본인 용돈 모으면서 착실하게 공부하는 반장도 하고 있는 그런 성실한 학생이었습니다. 이 친구가 사실 유명해진 것은 어떤 이유였냐면 세월호 생존 학생들을 데리고 인터뷰를 하는데 이 인터뷰하는 아이들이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기자들한테. 우리 반장인 온유가 제일 먼저 사실 그 침몰 당시에 갑판 위로 나와서 보트를 타고 구조받을 수 있었는데 이 친구가 자기는 반대표라고 반장이라고 다시 내려가서 학생들을 끄집어내고 올려보내고 그리고 결국에는 자기 목숨을 잃었다. 너무너무 미안하다고 고맙다고 그렇게 인터뷰를 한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는 사실 살아남은 자들 입장에서는 고맙다고 표현할 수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온유의 부모님은 어땠을까요? 아무리 자기 딸이 선행을 하고 남을 도와고 또 다른 이의 목숨을 구하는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을 했다라고 할지라도 자신이 사랑하는 딸, 첫째 딸, 열여덟 살밖에 되지 않은 이 딸을 잃은 엄마 아빠의 마음이 너무너무 고통스럽지 않았을까요? 그 마음이 찢어지지 않았을까요?
근데 반전이 있어요. 놀랍게도요, 이 온유의 어머니 아버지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딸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온유의 태명이 부활이라고 했는데 그 이름처럼 그 영혼은 살아남아서 지금은 누구보다도 행복한 하늘나라 하나님 옆에 있다라는 확신이 있으니까요. 인터뷰를 하고 티비 뉴스에도 나오기도 했는데 울지를 않으세요. 슬퍼하지 않습니다. 확신에 찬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고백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 영상, 한 뉴스 매체와 인터뷰한 영상을 마지막으로 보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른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또 다른 십 대 영웅의 이야기입니다. 단원고 이 학년 고 양온유 양입니다. 갑판까지 나왔다가 친구를 구하러 다시 선실로 들어갔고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이승재 기자입니다.
겁내지 마라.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다. 울지 마라. 너는 아직 어리다. 단원고 이 학년 고 양온유 학생이 수학여행을 떠나기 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렸던 글입니다. 온유 양은 자신이 쓴 글처럼 겁내지 않았습니다. 온유 양은 세월호 침몰 당시 갑판까지 나왔다가 다시 배 안으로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친구들을 더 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시 갑판 밑에 다시 내려가서 아이들 있는 데 가서 아이들을 같이 구출하려고 이렇게 했다가 결국은 자신도 그 빠져나오지 못하고 탈출.
이반 반장이었던 양양은 진짜 반장이었습니다. 일 학년 학년 대표를 지낸 양양은 이 학년 대표 선거를 준비했었지만 친구가 출마한다는 말에 양보할 정도로 친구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부모의 부담을 덜어주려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해가며 알차게 살았던 딸이기도 했습니다.
어, 그동안 고마웠고 고생 많았다고. <laughs> 아무래도 고생을 좀 많이 했으니까, 어, 이제 되게 행복하게 잘, <laughs> 거기 간, 함께 간 친구들이랑 잘 지내라고.
양양의 어머니는 끝까지 남을 위했던 금쪽 같은 딸을 이제 친구들 곁으로 보내주기로 했습니다. 티비조선 이승재입니다.
네, 불을 꺼주시고요. 참 신기하죠? 세상에 어떤 어머니가 자기 딸이 죽었는데 저렇게 담담하게 인터뷰를 할 수 있을까요? 비록 전화상이지만 고마웠다고, 괜찮다고, 저 천국에서 같이 간 친구들하고 잘 지내고 있으면 좋겠다고. 자녀를 둔 아빠로서 저는 감히 저런 고백을 하지 못할 것 같은데 어머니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온유는 마지막까지 그 뱃속에 있으면서 손톱을 긁어가는 그 고통을 겪으면서도 마음으로는 그 확신이 흔들리지 않았을 거예요. 내가 믿는 예수님, 내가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로 날 인도할 길과 진리, 생명 되신 그 예수님, 지금 나를 찾아와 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셔서 나를 데려가 주세요. 마음속으로 그렇게 고백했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교회에 처음 나온 친구도 있고 어렸을 때부터 그냥 편안하게 이 교회 자리에 나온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이것입니다. 생명 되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을 그 믿음의 자리로 초청하고 싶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 말씀을 듣고 또 온유의 이야기를 듣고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나 여러분들 가운데 목사님, 저도 그 예수님 믿어보겠습니다. 이 희망 없고 소망 없는 이 시대 가운데 유일한 길과 진리, 생명 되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면, 내 영혼을 하나님 나라로 이끄실 수 있는 분이 그 예수님이시라면 저 믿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결단하는 친구들이 있다라면 한번 여러분 손을 한번 들어주십시오. 네, 우리 옆에 친구들 눈치 볼 필요 없고요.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을 받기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고백으로 우리 다 함께 한번 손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괜찮으시다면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겠어요? 우리 믿음의 고백을 한 친구들. 네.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보고 계세요. 그리고 기다리고 계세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예수님이 길과 진리 생명 되시다라는 거, 그거 저 믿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한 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시고 우리를 모두로 살리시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따라서 우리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도 우리 믿음으로 결단한 친구들을 위해서, 그리고 미처 일어나지는 못했지만 마음으로 예수님을 정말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저를 따라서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저는 의미 없는 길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동안 저는 의미 없는 길을 찾아다녔습니다.
천국에 갈 수 없는 사망의 길, 거짓의 길, 멸망의 길만을 쫓아다녔습니다.
천국에 갈 수 없는 사망의 길, 거짓의 길, 멸망의 길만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그러나 오늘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유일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제 마음에 찾아오셔서
제 마음에 찾아오셔서
이 신앙 고백에 따라
이 신앙 고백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십니다. 세상에 수없이 많은 길들이 있고 사람들이 그것을 소개하지만 그 어떤 길도 하늘나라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참된 진리는 이거 하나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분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 자리 예배에 나온 우리 귀한 아이들 그 입술의 고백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오늘 일어난 친구들, 믿음의 결단을 한 친구들, 혹여 용기가 나지 못해서 일어나지 못한 친구들도 있지만 하나님, 오늘 저의 입술의 고백을 따라서 함께 주님 앞에 올려드린 이 신앙 고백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절대로 어떠한 악한 사단 권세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라 더한 어려움들, 더한 무서움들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릴까요?